대전환의 시대, 진취적 실용 외교와 첨단 국방으로 외교안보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미중 전략 경쟁 속에서 글로벌 안보 환경의 불안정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다자주의와 자유무역 기반 경제 통상 질서도 대혼란입니다. 분단국가 대한민국은 안보가 경제이고 평화가 민생입니다. 경제, 외교, 국방을 각각 따로 떼어 생각할 수 없습니다. 대전환의 국제질서 가운데 국익을 지키는 외교안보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셋째, 국민이 신뢰하는 첨단 강군을 육성하겠습니다. 칠이삼 불법 계엄으로 훼손된 대한민국 국군의 위상을 복원하고 국민 신뢰를 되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군이 위헌 위법한 정치적 폭거에 동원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문민 통제를 강화하고 군인사 시스템을 개선하겠습니다. 방위력 증강은 안보의 핵심입니다. 공고한 한미연합방위 체제를 기반으로 한미 확장 억제 체계와 삼축 방어 체계를 고도화하고 북한의 비대칭 위협에 대한 대비태세를 확고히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등 첨단 과학 기술을 적극 도입하여 우리 군을 이십일 세기 미래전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무적의 스마트 강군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군의 운용, 작전, 장비를 첨단화, 스마트화, 무인화하여 병력 자원 감소에도 능동적으로 대처하겠습니다. 국민 개병제는 유지하면서 병역 대상자가 징집병과 기술집약형 전투부사관 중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군인력의 전문성과 숙련도를 높이고 확대하는 길입니다. 우리 방위산업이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방산지원 정책 금융체계를 재편하고 수출기업의 알앤디 세제 지원을 확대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더욱 높이겠습니다. 국군 장병의 사기를 높이고 복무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간부들의 당직 근무비를 일반 공무원 수준으로 인상하겠습니다. 특히 초급 간부에 대해서는 급여를 현실화하고 전월세 정책자금 연계 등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군가족과 군무원에 대한 맞춤형 복지도 추진하겠습니다. 원격 강좌 수강료 백 퍼센트 지원 등 장병의 자기개발 여건도 개선하겠습니다. 병역전 기간 국민연금 군복무 크레딧 산입도 다시 약속드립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군복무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군부대 안전사고 예방과 신속 대응, 투명한 사후 규명 시스템을 견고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장병의 인권 보호를 강화하고 성범죄 근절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